안녕하세요, 코인유니브입니다. 오늘은 차트 보는 법, 특히 제가 가장 의존을 많이 하는 지표 중 하나인 웨이브 트렌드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이 웨이브 트렌드를 통해서 제가 두 달 수익률 2300%를 달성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웨이브 트렌드를 알아보러 갑시다. 저는 매매를 할 때 많은 보조 지표를 활용하는 편은 아닙니다. 간단하게 이평선, RSI divergence, 웨이브 트렌드를 펼쳐놓고 차트를 분석하고 보는 편입니다. 제가 추세 추종 매매를 하고 나서부터는 중요하게 보고 있는 보조지표가 바로 웨이브 트렌드인데요. 이 웨이브 트렌드는 원래 웨이브 트렌드의 형태는 한 개의 기준선과 한 개의 시그널선으로 이루어집니다. 빨간색과 검은색으로 많이 표현을 하고요. 제가 쓰는 이 웨이브 트렌드 지표에는 간단하게 하나의 선으로만 이루어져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단 파란색 선은 과매도, 여기 보이시죠? 여기서는 초록색이고 상단 빨간색 선은 과매수를 뜻하는 구간입니다. 쉬운 지표이죠. 그리고 원래는 이 빨간색 선이 검은색 선을 크로스할 때 매수 매도를 하는 형식으로 사용하는데 저의 웨이브 트렌드 지표는 그것을 알아서 이렇게 과매도에 들어오면 빨간 점, 과매수에 들어오면은 파란 점으로 표시를 해줍니다. 그래서 제가 이 웨이브 트렌드, 원래 웨이브 트렌드 지표와 다른 변형된 웨이브 트렌드 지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 웨이브 트렌드라는 것이 추세 그리고 변곡점을 잡기 굉장히 쉬운 보조 지표라는 것이죠. 특히 시간봉이 커질수록 역시 신뢰도는 올라갑니다. 이전 차트를 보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15분봉 차트를 보시면 쉽게 이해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보이시죠? 이 구간에서 빨간색 점으로 과매수 구간이 생겼습니다. 그 이후에 그 과매수 구간에서 웨이브 트렌드는 쭉 하단으로 떨어집니다. 거의 하단에 다다랐을 때 반등이 나왔고 저항 구간과 여기 0 라인 부분에서 저항을 받으면서 재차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치만 이 구간에서는 확실하게 과매도 상황이라는 것을 웨이브 트렌드에서 볼 수 있고 웨이브 트렌드 하단까지 갔다가 이렇게 다시 상승 추세로 전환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크게 움직임이 나온 구간에서도 과매수와 과매도를 잘 잡아내서 상단과 하단을 확실히 매듭짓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확실한 시그널이 뜨기 전까지는 웬만하면 계속 그 추세를 이어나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만 15분 봉과 같이 길이가 짧은 봉에서 웨이브 트렌드를 볼 때는 조심해야 할 부분이 존재합니다. 왜냐하면 계속해서 과매수 시그널이라든지 과매도 시그널이 나와서 더 큰 상승과 더 큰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예시가 당장 여기만 봐도 있습니다. 여기서 과매도가 나왔는데 상승을 조금밖에 하지 못하고 재차 하락을 하면서 이 저점에서 다시 한 번 더 과매도가 잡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양반이고요. 연속으로 따발로 뜨는 경우가 존재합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서도 한 번, 두 번, 세 번의 과매도가 뜨는 동안 엄청난 하락으로 이어졌고 다행히 반등이 크게 나와줬지만 계속해서 매도로 잡았다면 굉장히 큰 손실을 보고 있었겠죠. 또 반대로 이렇게 완전 많이 떠버리는 경우도 존재를 합니다. 보이시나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이 하락이 나오는 동안 총 7번의 과매도 시그널이 떴지만 큰 반등이 나오지 않고 추가 하락으로 크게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여기처럼 연속으로 과매도를 적립하는 경우도 있고요. 연속으로 과매수를 적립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연속으로 과매수를 적립하는 경우는 굉장히 빈번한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그널만 보고 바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한 타이밍 마음속으로 이렇게 멈췄다가 타이밍 눈치를 봐서 진입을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어차피 추세대로 가주기만 한다면 한 타이밍 늦게 들어가더라도 먹을 만큼 먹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리스크도 굉장히 많이 줄일 수 있고요. 다양한 시간봉을 많이 활용해서 이 웨이브 트렌드를 비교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1시간봉, 4시간봉, 6시간봉. 이 봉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신뢰도가 굉장히 높아집니다. 저는 그 중에서 특히 일봉의 신뢰도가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런 웨이브 트렌드의 하단, 일본에서의 웨이브 트렌드 하단과 상단에서 확실히 변곡점을 제대로 잡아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특히 일봉에서의 웨이브 트렌드 시그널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그것을 토대로 저는 추세를 생각합니다. 이 웨이브 트렌드라는 지표는 여러분들도 쉽게 활용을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추가를 해보셔서 한번 시험 삼아서 사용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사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웨이브 트렌드의 활용 방법은 저의 해석과 활용 방식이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저의 방식을 따라하기보다는 본인의 매매 스타일에 맞게 웨이브 트렌드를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도 저만의 방식으로 해석을 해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요. 제 스타일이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한테만큼은 굉장히 잘 써먹히고 있다는 사실 하나만큼은 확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다양한 방식으로 활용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에게 항상 매매에서 좋은 결과가 따르기를 바라겠습니다. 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